코로나 확진자보다 죄 확진자가 온 세상에 퍼졌다. 코로나 확진자를 여러분들이 겁을 내지만 어, 코로나는 이제 내가 물러가라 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서서히 물러가게 돼요. 그 위세를 잃어버렸어. 어, 저 코로나는 코로나라는 병을 우리가 더 이상 따지지 않아도 코로나 정도의 병에 걸려 죽어가는 자들이 평소에 계속 나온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코로나라는 이름을 붙여놔서 그렇지, 코로나가 없을 때도 사람은 저만큼 죽어나가요. 뭐 감기, 몸살, 독감, 폐렴. 그러니까 일반 폐렴 환자까지 다 코로나 덮어 씌워가지고 뭐 죽어나가는 걸로 생각하는데, 저 코로나가 없어도 사람은 많이 죽어나가는데 기관지병으로, 폐, 뭐 이런 그런 기관지 호흡기 병으로 하루에도 많이 죽어가요. 그런데 그게 코로나를 유독 통계를 내서 그렇지, 미국이든 우리나라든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그 자연 법칙이 순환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독감 때문에 죽는 사람도 많죠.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코로나다 해가지고 숫자를 세야지. 독감 때문에 죽는 사람 한 번도 정부에서 통계 발표한 건 내가 못 봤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어, 영국은 말이에요. 하루에 스모그로 갑자기 안개가 끼어가지고 공장에서 나온 매연이 안 빠져가지고 오천 명이 죽은 적이 있어요. 하루에 오천 명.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스모그 없을 때도 하루에 몇백 명은 죽어. 그게 공기 때문에 죽은 사람들이 많아. 이해가죠? 그래서 우리가 지나치게 코로나에 빠져 있어. 이제 코로나에서 좀 해방될 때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코로나가 남겨준 건 뭐예요? 위생관념. 환경 파괴하면 불의기가 온다. 코로나가 온다. 우리가 빨리빨리 빙하를 녹이면 앞으로 저 빙하는 육만 년을 써야 돼요. 육만 년 동안 우리 온도를, 기후 온도를 조절해 줘야 돼, 저게. 알겠죠? 저게 십이만, 어? 십이만 육천오백 년이라는 그런 기간 동안 한 번 만들어지면 그동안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 빙하가 지금 아예 그냥 통째로 떨어져 가지고 바다에 떠다녀. 그러다 타이타닉을 부닥치고, 저 빙하가 조금씩 녹아야 될 텐데 통째로 빙하산이 떨어져 가지고 바닷속으로 지나가다가 배를 들이받아 가지고 타이타닉 호가 침몰했잖아. 이해가시죠? 어, 그럼 타이타닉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 절대 신이 폭파시킬 수 없는 배다. 그런 뜻이야. 그런 무지막지한 이름을 가진 배도 빙하가 깨버리는 거야. 우리가 산업이 엄청 발달되고 경제가 성장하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지만은 이 환경은 말이에요, 코로나라는 걸 보내가지고 이 브레이크를 걸어 적절히. 그 요새 공기는 좀 좋아졌죠? 황사도 적게 오죠? 아주 숨쉬기가 좋아. 코가 숨쉬기가 좋으면 입으로 들어가는 게 좀 적어져. 먹거리는 적어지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콧구멍과 입구멍이 둘이서 싸우는 거야. 입에 뭘 많이 집어넣으려고 하면 콧구멍으로 들어가는 게 독한 것만 들어가. 안 그렇겠어요? 그럼 콧구멍이 좀 편하려면 입이 가난해져야 돼. 맞아 맞아. <laughs> 술값도 없어. <laughs> 밥 사 먹을 돈도 없어. 이럴 때는 콧구멍이 조용하고 숨쉬기는 좋아져. <laughs> 그래 그래. 가난한 시절에 그랬잖아. 우리 뭐 공장이 있어서 뭐가 있어서, 그죠? 아주 숨쉬기 좋았지 콧구멍이 좋은 시절이었어. 근데 요새는 이 구멍이 좋은 시절이 돼가지고 많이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욕심이 많아가지고 환경 파괴야. 그냥 소도 잡아먹고 돼지도 잡아먹고 그냥 노다지. 인도 가봐요. 소 잡아먹나 돼지 잡아먹나 조용해. 그 거기는 공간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어. 우리는 시간적인 시각에 쫓기는 자들. 근데 우리 아시아 민족은 특징이, 우리 한반도 우리 국민의 특징은 시간적인 것에 매여 있는 거예요. 당장 금생에 부자가 돼야 되겠다. 금생에 막 경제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시간에 쫓기는 민족이야. 그래서 우리는 시간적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저 인도 사람들, 저런 사람들은 공간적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왜? 시간에 쫓기질 않아. 내가 금생에 종으로 브라만, 바이샤, 수드라, 커샤트리아, 수드라 이렇게 네 개 계급으로 태어나면 그냥 그런가 보다. 나는 다음 생에는 다시 브라만으로 태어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공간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이 공간이 다 화합하고 있다. 조화롭다.
저 크샤트리아, 저 벼슬자리, 저거 저 사람 전생에 복을 지어서 저러니까 인정해줘. 어, 브라만 저거 인정해줘. 그리고 자기도 언젠가 또 브라만이 되려면 지금 수드라 생활을 해야 돼. 어, 거기에 불만이 나오고 입이 나오면 다음 공간에 자기는 브라만으로 갈 가능성이 없어. 그러니까 다음 공간에는 자기가 수드라에서 크샤트리아로 가야 돼. 뭐, 어? 바이샤로 가야 돼. 그래서 바이샤에서 크샤트리아로 가야 돼. 크샤트리아에서 브라만으로 올라간다. 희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에 쫓기다 보니까 너무 실적 위주요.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별로 실적 위주가 아니야. 그래서 그 사람들은 수학에 밝아요. 인도 사람이 발견하는 게 뭐야? 영이야, 영. 영. 우리가 발견하는 건 뭐야? 일이야, 일. 우리는 일시무시일이야. 일종무종일이야. 우리는 전부 일로 나가는데 그 사람들은 시간적인 게 아니야. 공간적으로 공을 발견한 거예요. 공. 공에다가 일을 붙이면 십이 된다는 거야. 그리고 공을 여러 개 붙여버리면 무한대가 돼버려요. 그걸 발견한 사람들이에요. 음. 공을 발견한 민족이 인도 사람들이에요. 그게 사우디아라비아로 가가지고 <laughs> 공론화 돼버린 거지. 이렇게 인도 사람들의 공간적인 개념은 상당히 철학적인데 그것이 신이, 신인이 바라볼 때는 또 다르지만 시각적으로 어쨌든 우리는 시간에 쫓기는 민족이 돼 있어. 아니 부인이 뭐라 하면 좀 기다려주면 될 텐데 말도 꺼내기 전에 욕을 퍼재기 하고 그 시간을 못 견뎌요. <laughs> 분명히 거기에는 뭐가 다른 뜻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부인이 무슨 말을 꺼내면 끝까지 들어봐야 돼. 들어본 다음에 내 의견을 할 수가 있잖아. 그런데 이게 시간이 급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화를 잘 내는 민족으로 유명해. 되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에서 뭐라는지 알아요? 미국 사람은 권총을 줘도 괜찮은데 한국 사람들이 총기 사용을 전부 줬다가는 이거 그냥 부자지가 아니고 뭐고 성질나면 총 쏴가지고 오케이 목장의 결투장이 된다는 거야. 한국 사람은 총기 권총을 자유스럽게 판매했다가는 집집마다 권총 가지고 위에서 소음 소리 나면 권총 들고 올라간다는 거야, 우리는. 그래서 쏜다는 거야. 근데 미국 사람들은 그런 에티켓은 있어. 예, 이해가죠? 일본 사람도 그런 에티켓이 있어. 그 사람들은 총을 가져도 괜찮은데 우리 민족은 다혈질이라 총만 줬다면 삼촌하고 대화하다가 싸우면 방에 가서 권총 가지고 쏘는 거야. 어? 위에 집에서 꼬마가 막 재밌게 다섯 살짜리 여섯 살짜리가 막 뛰어놀고 놀면 그 소리가 즐거워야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야, 이 시대에도 저렇게 집이 흔들릴 정도로 애들이 있구나. <laughs> 나도 어릴 때 저렇게 뛰어놀았는데 애들이 저리 놀아야지 당연히. 쿵쾅쿵쾅. 야, 저 집은 행복하겠다. 이래야 될 텐데 이건 내 집이야. 저 소리가 들리면 안 돼. 뭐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는 그런 민족이 돼서 되겠습니까? 나는 정말 놀라워요. 이 인간들의 이런 교만은. 아니, 그 어린애가 엄마가 너무 조심을 시키면 애가 병신되는 거예요. 야, 뛰어다니라. 마음대로 뛰어놀아라. 아저씨는 괜찮다. 어, 이렇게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 꼬마를 볼 때마다 야, 마음도 그 뛰어 괜찮아. 아저씨 시끄러워도 괜찮으니까. 혹시 누구 아저씨 시끄러울까 봐서 그렇게 조용조용히 놀고 그러지 않아도 돼. 마음대로 놀아. 이렇게 이야기해주는 사람이 있냐고. 애를 쳐다보면 그냥 너그 임마 앞으로 조용조용히 다녀. 진짜 한 번만 더 굴려봐. 뭐 이런 식으로 애를 엇박지르니까 되겠어요? 아, 지금 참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어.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죄의 확진자가 돼 있다 이 말이야. 죄의 확진자. 코로나 확진자가 그렇게 무서워요? 하나도 안 무서워. 여러분들은 죄의 확진자예요. 내 말 이해가죠? 내가 저 확진자라는 말을 어때 저런 데다 갖다 붙여. 그래 안 그래요? 죄의 확진자. 이게 더 무서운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